서산시에서는 이달부터 통합문화이용권 발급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통합문화이용권은 공연, 전시, 영화 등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관람하고 음반, 도서 구입과 더불어 국내 여행과 스포츠 관람을 이용할 수 있는 카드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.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이며 연간 개인별 오만 원, 육 세 이상 대상자 중 신청자 전원에게 지원합니다. 신청은 십일월까지 각 읍면동 주민센터 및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되지만 온라인 신청은 다음 달 십오일부터 가능합니다. 또한 전년도에 이미 발급한 경우는 카드를 지참해 재충전하면 되며 올해 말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시 관계자는 서산시의 경제, 사회적, 지리적 어려움으로 문화예술 소외계층이 없도록 통합문화이용권 신청 홍보에 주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각 읍면동 주민센터나 서산시청 문화관광과, 콜센터, 홈페이지에서 하면 됩니다.